자, 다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자, 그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교과서 이십 쪽에 통합적 관점으로 기후를 살펴본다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네 가지의 관점이 있다라고 배웠죠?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서는 자료 일과 자료 이에 나와 있는 두 가지의 관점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 가운데서도 기후변화를 살펴봅니다. 실제 여러분이 봤던 영상도 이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선 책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지구 곳곳에서는 기후변화로 다양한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왜 나타나는지, 이에 따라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국제사회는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 알아보자. 해서 아래쪽에 보시면 기후변화로 국토가 침수된 투발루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태평양에 있는 키리바시, 투발루 등의 섬나라는 기후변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가 바닷물에 잠길 위기에 처해 있다. 자, 이 두 부분에서 우선 첫 번째, 기후변화와 관련하여 여러분은 기후변화의 원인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무엇과 함께? 자료 일과 함께 시간적 관점에서 본 기후변화의 원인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고요. 다음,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가 바닷물에 잠길 위기에 처해 있다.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기후변화가 다른 지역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를 아래쪽에 보시는 자료 이 번, 공간적 관점에서 본 기후변화에 따른 지역별 영향이라는 자료를 통해서 우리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자료 일을 보고 최근 나타나는 기후변화의 원인을 무엇 속에서, 세계사적 흐름 속에서 찾아보는 것과, 두 번째 자료 일을 참고하여 기후변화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타날지, 자, 어디에서? 우리나라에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글로 답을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이 다음에 나와 있는 국제사회는 기후변화에 따른 피해를 막기 위해 무슨 협정? 파리 협정과 같은 다양한 협약을 맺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삼 번과 관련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하겠고요. 남태평양의 섬나라 정상들은 선진국들의 더욱 적극적인 대처를 요구하고 있다. 이 부분은 마지막 네 번째 관점으로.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있는 무슨 관점과 사회적인 관점과 네 번째 있는 윤리적인 관점, 이 부분과 관련한 기후변화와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겠고요. 우선 오늘의 첫 번째입니다. 시간적 관점에서 본 기후변화의 원인입니다. 자, 자료 일 번을 보시면은요. 어, 지구 평균 기온과 이산화탄소 평균 농도의 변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왼쪽에 천팔백팔십 년, 오른쪽이 이천십오 년, 오른쪽으로 오면서 최근으로 오고 있겠고요. 기본 여기 왼쪽 보시면은 지구 평균 기온과 이산화탄소 평균 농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좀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전체적인 경향을 보면 오른쪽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부분. 다음 두 번째, 이산화탄소의 평균 농도 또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평균 기온 같은 경우는 왼쪽에 섭씨를 보시면 되겠고, 평균 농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피피엠을 보시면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최근으로 오면서 평균 기온과 이산화탄소의 평균 농도가 모두 다 뭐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과거 지구에는 빙기와 간빙기가 교대로 있었다. 자, 참고입니다. 빙기와 간빙기는 신생대 제사 기. 어, 이때 빙기와 간빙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이 바로 신생대 제사 기에 해당합니다. 자, 이러한 기후변화는 자연적인 현상이었고 변화 속도도 매우 느렸다. 그러나 자, 산업혁명 이후부터 매우 빠른 속도로 기온이 상승하였다. 자, 산업혁명이 되면서부터 우리가 무엇인가를 많이 쓰게 됐겠죠? 이는 산업화 때문에 이산화탄소, 메탄 등과 같은 온실가스 배출량이 매우 증가한 것과 관계가 깊다고 분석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료 일 번에 파악해 보시면 어, 자료 일을 보고 최근 나타나는 기후변화의 원인을 세계사적 흐름 속에서 찾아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 정답을 어떻게 적고 싶으세요? 그쵸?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첫 번째, 무슨 혁명 때문에? 산업혁명 때문에 무엇이 많이 배출이 됐다? 이산화탄소라든지 아니면 메탄 같은 어, 다양한 온실기체 배출량이 증가하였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하나 생각을 해보자면 이산화탄소나 메탄 같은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무슨 연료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죠. 화석 연료. 특히나 산업혁명의 원동력이 됐던 증기기관의 연료였던 무엇을 많이 사용을 하면서부터, 석탄을 많이 사용을 하면서부터 이러한 부분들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겠죠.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 무엇이 올라간다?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합니다. 평균 기온이 상승을 하면서 무엇이 나타나게 된다? 기후변화가 나타나게 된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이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책에다가 자, 잠깐 멈춰놓고 이 부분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쭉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자료 이 번 공간적 관점입니다. 공간적 관점에서 본 기후변화에 따른 지역별 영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기후변화에 따른 주요 지역의 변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선 유럽 지역 같은 경우는 알프스 산맥의 빙하의 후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날이 따뜻해지면서 지구온난화가, 자, 여기에서 말하는 기후변화, 그럼 오른쪽에 있는 시간적 관점에서 본다면 평균 기온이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걸 다른 시-, 한마디로 말하면 지구 온난화가 될 텐데요. 지구 온난화에 따라서 알프스 산맥의 빙하가 점점 녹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프리카의 킬리만자로 산도 보시면 정상 부근의 눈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말라야 산맥도 빙하가 후퇴하고 있고요. 다음 북극해는요, 해빙의 면적과 두께가 감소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란드에서도 남그, 남부 대륙 빙하가 녹기 시작을 했고요. 알래스카 같은 지역에서는 영구 동토가 녹기 시작. 자, 여기서 말하는 영구 동토라는 것은, 어, 평생 동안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동, 얼어있던 땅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얼어있던 땅이 녹기 시작을 했겠고요. 자, 앞에서도 봤던 키리바시라 투발루 같은 경우에서는요, 바닷물에 잠길 위험에 처한 국가가 있겠고요. 그리고 안데스 산맥에서도 보시면 코리칼리스 빙하가 점점 후퇴되고 있다. 자, 기본적으로 온도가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다양한 지역별 영향을 보게 되는데요. 자, 내용을 보시면 오늘날의 기업, 기후변화는 자연적인 변화 속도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기후변화가 계속된다면 이상 기상현상이 자주 나타나고, 자, 이상 기상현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기상현상이란, 특히 이제 기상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자면 삼십 년 동안의 대기의 종합적인 평균 상태를 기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 표준이 어떻게 되고 있다? 이상해지고 있다라는 소리가 됩니다. 어, 어, 에, 뭐 예를 들어서 원래 이맘때쯤에는 날씨가 따뜻하고 뭐 포근해야 되는데 갑자기 눈이 내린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어, 이때쯤이면 매우 춥고 건조해야 되는데 갑자기 어, 한낮처럼, 아, 뭐 한여름처럼 따뜻해진다거나, 혹시 여러분이 뭐 예전에 어, 유행했던 드라마 상에서 뭐 도깨비라는 드라마에서 어, 갑자기 신이 나타나서 뭐 김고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 낮, 뭐 아침에 뭐 낮의 기온이 이십이 도 이상이 이십이 도가 됐다. 근데 실제 그 방송국 앞에만 이십이 도가 돼서 벚꽃이 피었다거나 뭐 이상한 일이 나타나는 거겠죠. 그리고 생태계의 다양성이 감소 and 빙하의 감소에 따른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해안 저지대 침수와 같은 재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섬나라나 해안 저지대에서는 주민들의 삶의 터전이 상실이 돼서 기후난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세계 여러 지역의 변화 모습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나타날 수 있는 기후변화와 관련된 문제. 자, 우리나라입니다. 예를 들어 뭐 일반적인 생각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눈을 볼 수 있는 지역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 빙하가 후퇴한다, 만년설이 녹는다 이런 걸 적은다면 그건 잘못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첫 번째, 앞에서와 비슷하게 자연재해 발생 가능성이 증가하겠죠. 이러한 자연재해의 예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너무 더워지는 폭염, 그리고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는 집중호우, 그리고 갑자기 눈이 또 많이 내리는 폭설 등등 다양한 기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다음 두 번째로는 생태계가 변화될 수도 있겠죠. 뭐 기온 상승에 따라서 생태계가 어, 변화라는 부분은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될 수도 있는데요. 교란, 어지러워지거나 아니면 음, 멸종이 되거나 아니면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살 수 없었던 다른 생태계가 등장을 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산식물들이 사라지는 것들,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한마디로 생태계의 변화다라고 표현을 하셔도, 하셔도 좋겠고요. 기타 뭐 우리 인간에게도, 인간에게도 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질병, 질병 발생이 늘어납니다. 특히 이제 기후 지구가 어, 따뜻해지는, 자, 기후 변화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지구 온난화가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질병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열대성 질병입니다. 열대성 질병. 어, 열대성 질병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열대성 질병의 가장 대표적인 경우는 뎅기열, 그리고 말라리아. 자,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부분에 영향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교과서 이십일 쪽에다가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료 삼 번과 자료 사 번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